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7월 아주 무덥습니다. 무더운 여러분에게 시원한 사이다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무슨 주제로 이제 준비했죠?
네, 오늘은 이제 췌장이 굉장히 이제 두려워하시죠.
아, 그렇죠.
예, 이제 흔히들 얘기하기에 췌장암이 가장 예후가 안 좋고 발견되면은 이미 진행된 암으로 유명한 암이 이제 췌장암인데요.
아, 그렇죠.
췌장암뿐만 아니라 뭐 췌장염도 있고, 예, 오늘 췌장 질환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그렇죠. 자, 안타까운 이야기지만 우리 이제 고 2002년 우리 월드컵 스타 유상철 감독님도 48세 그 췌장암 진단 받으시고 50세 이제 돌아가셨고, 이제 스티브 잡스는 약간 다른 병이지만 어떤 췌장암 일종의 그렇게 해서 이제 세상을 떠나게 되었는데, 그만큼 우리들한테 좀 두려운 질병이기도 하죠. 근데 먼저 그럼 췌장을 좀 이해를 하면 좋겠는데 도대체 이게 어디 있는 거죠, 췌장이?
췌장은 배 가운데 쪽에 이제 상복부 쪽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소위 말하는 이제 후복강이라고 하는 위치입니다. 이제 위나 소장, 대장 그런 건 이제 복강에 위치한 장기고, 이 복강이 이제 하나의 공간인데 그 공간의 뒤쪽에 뼈에 붙어서 이제 있죠.
네, 근데 뭐 췌장암을 들어가기 전에 먼저 췌장염도 상당히 이제 많이 발생하는 거 되는데, 췌장염의 원인하고 뭐 증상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시죠.
이제 보통 췌장염은 급성 췌장염이랑 만성 췌장염으로 나뉘게 되는데, 급성 췌장염의 가장 흔한 원인은 이제 담석과 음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만성 췌장염은 왜 생기나요?
만성 췌장염의 원인은 보통은 이제 음주, 지속되는 음주와 뭐 흡연 이런 게 원인으로 알려져 있는데, 만성 췌장염은 이제 급성 췌장염이랑 좀 다르게 통증이 지속 나타나긴 하는데 이제 반복적으로 통증을 보이고, 특징적인 건 혈액 검사에서는 별 이상 소견은 나타나지는 않습니다.
뭐 만성 췌장염은 이제 기본적으로 췌장이 급성에는 붓는데 만성에는 좀 쪼그라드는 성향이 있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석회화라 그래서 이제 약간 돌처럼 굳는 거죠.
네.
그런 변화들이 이제 대표적인 이제 소견인데,
이제 오늘의 가장 중요한 췌장암. 보니까 이 췌장암은 정말 발견이 어려운 것 같아요. 일반적인 검진에서 왜 잘 발견이 안 되나요?
복부 초음파를 일반적인 검진에서는 하게 되는데, 췌장이 초음파에서 잘 안 보이기로 제일 유명한 장기인 췌장 자체가 굉장히 깊숙하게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췌장의 일부 부분은 이제 장 같은데 이제 가려서 이제 안 보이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네. 네. 아, 네. 네.
또 한 가지는 이제 좀 비만하다거나 이제 복부 뱃속에 가스가 많다거나 그러면 이제 초음파가 전반적으로 안 보이거든요.
아, 네.
그래서 이제 췌장이 잘 보이는 이제 굉장히 이제 가스도 없고 마른 분들 같은 경우도 초음파로는 잘 봐야 한 7, 80% 보이고, 이제 진짜 뭐 상황이 안 좋은 그런 분들은 하나도 안 보입니다, 췌장이.
그쵸.
네.
그럼 검진을 받아서 복부 초음파를 했다고 해도 췌장을 다 못 봤을 가능성이 높네요.
네, 뭐 다 못 봤다고 봐야죠. 예, 뭐 100% 초음파로 보이는 경우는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좀 더 정확하게 진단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직계가족에 췌장암 가족력이 있어서 이제 정기적으로 스크리닝 검사를 해야 되는 분들은 일반적으로 인정되는 방법은 이제 내시경 초음파라 그래서 이제 내시경으로 이제 위내시경 위를 통해서 거기서 초음파가 달린 그 영상을 보면은 이제 가리지 않고 전체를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그 방법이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CT나 MRI를 하는 방법인데 아무래도 내시경 초음파를 하면 위내시경 해보셨잖아요.
네.
예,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거를 뭐 할 때마다 하는 거는 좀 사실은 굉장히 힘든 거고, 그래서 편한 방법이 이제 CT나 MRI인데 CT는 뭐 편하긴 하죠.
그렇죠. 네.
하지만 X선을 써야 된다라는 부담이 있어서 이제 검진 목적으로 복부 CT를 하는 거는 그렇게 많이 추천되지는 않아요. 그래서 예, 특히 이제 복부 CT가 X선량이 가장 많은 이제 CT 중에 하나거든요.
검진 목적으로는. 그렇죠. 예,
그래서 MRI는 X선 노출이 없고 조영제를 굳이 쓰지 않아도 정상인지 여부는 판단할 수가 있고, 그런 뭐 이유 때문에 이제 MRI가 이제 좋은 방법 중에 하나죠. 예.
우리 민트병원에서는 이걸 좀 특화해서 하고 있죠?
췌장에 대한 두려움을 정말 많이 갖고 계세요. 예, 그리고 또 환자분들도 아, 초음파로는 췌장을 못 본다라는 것도 거의 대부분 알고 계세요.
그렇죠. 알고 계시고.
예, 그렇다고 CT를 하자니 X선이 또 걱정되세요. <laughs> 그래서 이제 MRI를 저희는 이제 췌장 부분만 딱 굉장히 중요한 시퀀스라 그러는데 이제 MR 기법들만 이제 모아놓은 이제 짧게 시행할 수 있는 MRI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해서? 아주 좋은 검사겠네요. 환자분이 주로 뭐 어떤 것 때문에 오세요?
많은 분들이 이제 췌장암 가족력, 이제 어머님, 아버님이 이제 췌장암 진단을 받으셨다, 아니면 이제 그것 때문에 돌아가셨다 하시는 분들이 이제 오시고, 통증이 이제 복통도 중요하지만 췌장은 또 등 통증이 또 유명한, 등 위치에 따라서 사실 굉장히 다양한 원인들이 있는데, 뭐 사실은 대표적인 거는 이제 근육통이나 이제 디스크가 많이 아프죠.
가족력, 첫 번째. 네, 네, 네. 그쵸.
근데 췌장암의 아주 일부에서 이제 췌장암이 굉장히 진행되면은 또 등 통증이 굉장히 심하게 나타날 수가 있거든요.
그쵸.
그게 또 굉장히 또 많이 알려져서 이제 다 다른 검사 다 해보고 이제 근육통은 아닌데 이제 등이 계속 아프다 하시는 분들이 또 이제 검사하러 많이 오시죠.
이것도 좀 빨리 이런 정확한 검사를 받으시면은 확실히 예후를 좋게 할 수 있는데, 근데 그 빨리 발견되면 좀 예후가 좋을까요?
아무래도 췌장암은 자체적인 크기도 크기지만 이제 주변 장기를 얼마나 침범했느냐가 이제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주변에 중요한 혈관들이 많이 지나가요.
예.
그래서 그런 혈관들을 완전히 이제 싸고 종양이 있으면은 절제를 완전히 못합니다.
아.
예, 그런 경우에는 항암 치료라든지 그런 거를 하는데, 이제 또 췌장암이 유명한 게 항암 치료에 그렇게 효과적이지가 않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겹치고 해서 이제 진짜 안 좋은 거가 굉장히 많이 겹친 게 췌장암이죠.
아, 참 어렵네.
그러니까 이게 결국 예후도 안 좋은데, 아무래도 이제 작으면은 주변 장기를 침범했을 확률이 적으니까 완치 근치적인 목적의 수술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네.
초기에 진단이 되면.
정말 중요하네요. 이게 증상이 있기 전에 특히 가족력 있으신 분들은 꼭 검사를 해서 발견을 빨리 하면은 정말 건강하게 회복하실 수 있을 테니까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그 췌장염, 췌장암 뭐 이렇게 대해서 전반적인 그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많은 분들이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걱정이라는 거가 때론 불필요하기도 하고 좋은 면도 있는데 과하면 그게 또 우리의 삶을 많이 망치기도 하거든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전문가를 만나셔서 정확한 진단과 그리고 거기에 맞는 치료에 대해서도 상담 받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도 사이다 방송 여러분들이 많이 유익한 시간이 되었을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무더운 여름 아주 건강하게 잘 보내시고요. 저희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